안녕하세요. 오늘은요 제가 홈플러스 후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은 총 10,000원이에요. 적지만 그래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우선은 이렇게 가격이 비싼 거 1,900원어치 이거 미니언즈 아시죠? 그거 건데요. 이 안에는 캐릭터랑 종이가 들어있는데 캐릭터는 제가 정리를 다 해서 두고 왔고요.
내 앞을 지나가서 눈빛이 마주쳤어.
이렇게
스타일이 좋아, 느낌이 좋아.
이런 식으로
다를 게 없는 오늘 너 때문에 달아오른 오늘이 좋아.
있는데요.
첫 번째 플랜 감탄사 그동안 내 찾아 헤맨 남자 I yes 많은 옷처럼 잘 어울리는 너야.
저는 이 중에서 투표를 하자면 바로
두 번째 플랜 먼저 당기기 동공 떨리는 초침 stand by QR 시간 되면 차 한잔 할래요 yes 이런 것 어떤 것 같아.
이거 같아요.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거 가격은 4,900원이에요. 가격이 비싸요. 레고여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.
너에게 빠져들겠어.
이렇게 얘요.
자꾸 반응하잖아.
방망이를 들고 이거는 고무예요, 고무.
Oh yes,
그래서 여기에 써 있는 데가 따로 나눠져 있고 눈도 있어요.
그래 난 다가가겠어.
<laughs> 이런 식으로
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. 본능을 따르겠어.
얘도 있고,
날 감추지 않겠어.
그래서 제가 여기 방갈토피를 만들었어요.
오늘 달라 먼저 다가가.
지금 색깔이 되게 누렇죠?
걸음은 도도하게 말투는 애교 있게 날 보는 눈빛
여기 화면에선 그렇고 지금 제가 볼 때는 누렇진 않습니다. 네, 여기
시간 좀 되나요? 나 좀 도와줘요. 그쪽 때문에 어감이 제 멋대로예요. 그쪽 예고 없이 날린 미소에 걸린 버스도 울고 갈 당신의 문을 여자라 해도 믿을 만한 피부 너 존재 자체가 감탄사 절로 나네.
미니언즈 똑같아요. 그 다음에 맨 뒤에가 이게 모델로 나올 거예요. 이 채널에.
나도 모르게 달아오르네.
이거는 4,000원짜리 통인데요. 일단 여기 안에 진짜 제가 뜯었는데 아무것도 만지진 않았어요. 이렇게 들어있고 여기 한 칸 안에는 이게 들어있었어요. 제가 넣은 게 아니고 여기 들어있었던 건데 빨래인데 이렇게 리락쿠마라고 써있는 그런 <clears throat> 메모지라는데 빨래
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지금 널 보면 난 둘이서
여기에다가 체크리스트 같은 걸 쓸 때 좋긴 할 것 같아요. 너무 많네요. 많이 있어요. 이게 종류가 몇 가지 있는데 메모지는 다 똑같은 종류 같아요. 제 종류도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는 이거 있고, 여기 뒤에도 이렇게 있어요.
우리 사이로 한 여자가 걸어왔대 마침
네, 이거 샀고 24,000원.
언니, 이 여자 누구예요?
총 10,000원이 들었다고 했죠?
여자였어?
아, 맞다.
Oh my god.
이렇게 메모에 이렇게 들어있었어요.
너에게 빠져들겠어.
이렇게 다 뜯어가지고
자꾸 반응하잖아.
이런 식으로 들어있을 것 같고요.
그래 난 다가가겠어. 넌 내 취향 저격에 목소리도 눈웃음도 wow, 너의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s.
여러분들 이거 가격이 1,000원이니까 샀어요. 뚜껑은 좀 닫아서 네. 새거 새거. 붙어있어. 그 다음 마지막 소개해드릴게요. 천사점토는 가격이 3,000원이고요. 다음은 쇠자예요. 쇠자. 이거는 1,200원이에요. 1,200원. 제가 자는 있는데 이런 쇠자가 없어가지고 쇠자를 한번 사봤어요. 쇠자가 좋을까요? 잘릴 때도 잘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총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샀어요. 네. 그러면 홈플러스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린이 돈가스 만들기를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그게 그 영상 올리기에 실패를 해가지고 못 올렸어요. 그리고 제가 그 영상도 다 지워버려가지고 그 영상을 못 올리게 돼서 죄송합니다. 네, 그러면 홈플러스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